스바도 스바도 かわいい.
<laughs> 갑자기 카와이. 나 갑자기 카와이. 반갑습니다. 국제미아입니다. 지금 어디 있냐면은 어, 마라케시에 있고, 오늘은 여기 전통시장과 어, 어제 야시장을 갔다 왔는데 그때 고프로를 못 가져와서 찍지 못했어요. 전통시장이랑 저기 야시장을 뭐 오전에 가서 거기 생과일 주스 같은 것도 파니까 그런 것도 먹고, 먹고 구경을 할 것 같아요. 되게 아기자기한 거 되게 많죠. 이런 것들 아기자기한 거 되게 많고, 오늘 새벽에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비행기를 탈 예정이에요. 오늘 이집트 갑니다. 이집트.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마라케시 구경을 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아요. 요거는 전통 옷 같은 것도 파네요.
مازال ما مازال ما داروا حتى ال plan حتى ال plan.
뭐 이거 알라딘의 요술램프. 여성분들한테 악명 높은 마라케시예요. Catcalling 같은 것도 엄청 많다고 하는데 뭐 남자라서 그런지 말도 잘 안 걸고 좀 걸어줬으면 좋겠어요. 심심한데. 이거 你好你好 거리는데 되게 재밌어요. 그런 거 그냥 반응해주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모로코는 솔직히 여성분들 여행하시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런 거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네.
Out. Exit. This way.
<laughs>
<laughs>
오, 여기 양 맞죠? 양. 어, 양이랑 따진 이런 것도 팔고. 오, 냄새 되게 좋아요. 아, 아, 저 막, 그냥 저 새끼 갑자기 발, 발 거는데요? 미친놈이. 아, 욕하면 안 되는데.
غير شوية غير شوية الحر ودير فيها الفلوس.
Sorry.
Vlogging.
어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어, 방금 봤어요? 어, 방금 봤어요?
방, 방금 보였어요? 빡 하고 지나가. 미친. 아, 욕하면 안 되는데. 네. 되게 재밌네요.
Korea, I see before this. Look, look. Look the work.
어, good.
Oh. Look, look, this is for gifts.
오.
This is presents.
Really? Oh, thank you.
No problem. Look, excuse me.
Oh, my friend, thank you.
You know what is this? Open this. Try, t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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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nake.
<laughs>
No snake. Open. It's no snake. Magic box. Ah, look.
오, 이야.
뭐야?
Wow.
Wow. <laughs>
오.
Smells?
냄새 맡아야 돼?
Smell, smell. Cedarwood.
Spice?
No, cedarwood, spruce.
음.
Yes.
<laughs> Nice.
어. Good. How much?
Good price. I have this, I have this. Look. Come.
너 말문을 열었네.
Come, come.
<laughs> 괜히 말물. 아, 됐어, 됐어.
Come on.
<laughs> 괜히 말물.
Ah.
보고도 오늘 오.
오. Good.
저 통째로 들고 째면 되잖아.
No, no, this one.
<laughs> 솔직히 훔칠 마음 있으면 이거 부숴가지고 <laughs> 그냥 안에 있는 거 갖고
No, huh.
오한마로 한번.
오한마로 그냥.
Like this one. How much you pay?
<laughs>
How much you pay?
아, 됐죠, 오케이.
I make it fifty dirham, fifty dirham, fifty dirham.
Thank you. Thank you. 괜히 말, 말 걸어가지고. 이거 선, 선물 하나 받았어요.
Korea is Japanese shop, Michi shop.
Yeah. 미치셔.
Yes, Japanese.
Good. <laughs> 갑자기 かわいい. 나 갑자기 かわいい. <laughs> 아, 여기 사람들 되게 재밌네요. 여기 저녁에는 야시장이고 아침에는 그냥 일반 광장 같은데 여기 과일이 맛있다고 해서 생갈 주스 한번 사 먹어볼게요.
어, 오케이.
Mix cocktail.
Uh, how much is pomegranate? Uh, this one. Uh,
Take small.
음.
how much? How much? How much?
어, 얼마 얼마래요?
전, 그러니까 송년은 이십, 십이고,
네. 아, 유리잔이면은 십이고 플라스틱 테이크아웃은 이십이고.
어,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오렌지 주스도 십이야. Can I have small one?
아,
Just for take away.
아, 선생님 뭐 드실 거예요?
나는 석류.
저, 저는 아보카도.
너는 아보카도. Can I have one lemonade and one avocado, small one? Yeah.
유리잔에 사면은 십, 십이고 이제 테이크아웃은 이십 디람.
테이크아웃은 이십.
그러니까 두 배 차이 나는 거죠.
오렌지 주스는 사야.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테이크아웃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 아보카도랑 석류 생과일 주스를 샀어요.
아, is it small one? Small one. Small one. Hey, taste makes taste. 어, 주네 이거. لا لا رمان ها؟ رمان. 와.
아보카도?
이거 석류. 먹어봐.
맛있다.
맛있어?
드셔, 드셔보세요.
나 아보카도 먹을래. 석류는 이미 터키에서.
석류랑 뭐 섞은 거 아니야?
음,
성, 이게, 아, 석류 뭐 섞, 섞었어요?
모르겠어.
예.
맛있는데?
이거 오렌지 섞었네.
이거 석류, 예.
이거 오렌지 섞었네 아보카도랑.
애들 장난치네.
오렌지가 제일 싸.
이거 백 퍼센트 아보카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오렌지 섞었어 이거 확실히.
맞죠, 맞죠? 석류, 석류 그때 저희 폐지에서 먹었던 게 진짜 맛있었잖아요.
얘는 설탕 섞지 않았나? 아, 나 터키에서 너무 써가지고.
어우, 맛있어요.
아보카도 맛있다.
석류는 그때 먹었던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시네요, 그죠? 아, 왜, 왜? 여기 원숭이 갇혀 있어요. 어, 어, 어. 저, 저, 어, 무서워. 오, 오, 오.
오, 오.
어.
No monkey. No monkey. No monkey. No monkey.
이렇게 짧게나마 마라케시를 한번 둘러봤어요. 이제 공항 가기 전에 잠깐 카페에서 쉬다가 공항으로 갈 것 같아요. 마라케시 생각보다 재밌네요. 이제 모로코에서 삼 주 정도 있었는데 모로코에서 일정을 마무리하고 저는 이집트로 갑니다. 뿅!